지난 시간까지 우리 표본 집단에 대한, 표본에 대한 평균, 그 다음 표본 평균의 분포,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전부 공부를 했습니다. 즉, 이제 추정을 하기 위한, 통계적 추정을 하기 위한 준비 작업이 끝났다는 얘기고요. 실제로 이번 시간에는 모집단의 성질 중에 하나인 모평균을 표본으로부터 어떻게 추정해내는지에 대한 방법을 공부해 보도록 할 겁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먼저 추정이란 건가 뭔지 볼 텐데, 모집단에서 추출한 표본을 이용하여 모평균, 모분산, 모표준 편차 등과 같이 모집단의 특성을 나타내는 값을 추측하는 것을 추정이라고 한다 그랬는데, 이 추측이 그냥 점쟁이들이 하는 예측, 추측 이런 게 아니라 수학적 근거를 가지고, 그죠? 수학적 근거를 가지고 추측하는 것을 우리가 추정이라고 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고등학교 교육 과정에서는요, 이 모집단의 특성을 나타내는 값, 즉 모집단의 성질을 나타내는 값 중에 모분산, 모표준 편차에는 관심을 갖지 않을 거고요. 오로지 우리는 모표준 편차를 추정하는 방법에 대해서만 공부를, 아, 모평균을 추정하는 방법에 대해서만 공부를 하게 될 겁니다. 오케이? 음. 그래서 우리가 표본에서 얻은 이러한 값들 있잖아. 그죠? 이러한 값들을 가지고 어떻게 모평균을 추정하는지 배울 텐데, 여기서도 뭐 에스에스제곱 나왔지만 사실 모평균을 추정할 때는요, 예, 이런 것들은 필요 없습니다. 게다가 얘네들은 추정 자체를 고등학교 교육과정에서는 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X바를 가지고 M을 어떻게 추정할 것인가, 그거에 대해서만 배울 거야. 자, 그러면 가장 쉬운 방법이 뭐냐면요, 전국 고등학교 남학생 중에 천 명을 뽑아 키를 조사한 거야. 그랬더니 평균이 백팔십이었대. 뭐, 농구 선수들만 뽑았어? 왜 이렇게 커? 어쨌든 백팔십이었다고 한다면 가장 우리가 쉽게 추정할 수 있는 거는요, 천 명의 평균이 백팔십 센티미터였으니까 전국 고등학교 남학생들도 평균 키는 백팔십 센티미터 정도 될 거다라고 추정하는 겁니다. 그렇죠? 네. 이걸 우리가 소위 말해서 점추정이라고 해요. 점추정은 하나의 값으로 딱 찍어서 추정을 하는 겁니다. 즉, 표본의 평균이 백팔십이었으니까 모집단의 평균도 백팔십일 것이다 라고 하나의 값을 딱 찍어서 추정을 해주는 겁니다. 그지? 자, 그런데 이게 이 그 통계학의 그 통계학에 대한 지식이 없는 일반 대중들, 일반 대중들이 딱 받아들이기에는요, 이 방법이 가장 좋습니다. 그죠? 그냥 뭐 그래서 우리가 표본으로 조사해봤는데 대한민국의 고등학교 남학생들의 평균 키가 백팔십 센티미터야. 딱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 아, 이러고 그냥 한 방에 이해를 하겠죠. 그래서 이게 사실은 가장 이해시키기 빠른 추정법이긴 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죠. 어, 정말로 고등학교 남학생들의 평균 키가 백팔십일까? 라는 의문을 품게 되면 상당히 가능성이, 그럴 가능성이 얼마나 될까? 상당히 낮, 낮을 것이다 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대중을 이해시키기에는 상당히 편한 방법이지만 정말로 고등학교 남학생들의 평균 키가 백팔십일까라는 확률은 상당히 낮다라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확률을 조금 높이기 위해서 백팔십 센티미터다 라고 정확하게 탁 주는 게 아니라 어? 백팔십 센티미터 근처일 것이다 라고 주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백팔십 미터, 아, 백팔십 미터? 센티미터 근처일 거다. 그래서 요 근처의 값을 가질 거다 라고 말을 한단 말이야. 근데 이 근처라는 게 참 애매모호한 표현이기 때문에 우리는 아, 그러면 백팔십에서 한 플러스 마이너스 이 정도? 그래서 백칠십팔에서 백팔십이 사이 정도가 될 거다. 요게 바로 뭐다? 모집단, 아, 모집단의 평균 M이 요 사이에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한다는 거죠. 이렇게. 자, 그러면 실제 고등학교 남학생들의 평균 키가 백팔십이라고 찍었어 얘기해 줄 때보다는 요 구간 안에 실제 평균이 들어올 확률이 훨씬 더 높겠죠. 그렇지? 당연히 그렇겠지. 자, 그런데 이렇게 되면 또 문제가 뭐가 되냐면 두 가지 문제가 생겨요. 첫 번째 문제는 음? 일반 대중이, 통계학의 지식이 없는 일반 대중이 들었을 때 그래서 도대체 몇 센치라는 거야 평균이. 어? 야, 이런 얘기는 나도 할 수 있겠다. 야, 너 돈 들여가지고 조사해놓고 이런 얘기밖에 못해? 야, 그러면 나는 이런 얘기 하겠네. 영 센티미터에서 이백 센티미터 사이에 평균이 있다. 나 같으면 이렇게 얘기하겠다. 이러면서 이제 비아냥거린다 이거죠. 그죠? 그래서, 그래서 키가 몇 센치야? 평균 키가 몇 센치란 말이냐? 이런, 그죠? 질문이 되돌아올 수가 있고요. 두 번째, 아까 우리가 그냥 플러스 마이너스 이 했잖아. 그 무슨 근거로 그랬냐 이거야. <laughs> 그죠? 근거가 없어. 그래서 내 우리가 그, 그 통계적 추정이라는 건 수학적 근거를 갖고 추정한다고 그랬잖아. 그럼 그냥 플러스 마이너스 이다 이래버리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추정을 하냐면 수학적 근거를 가지고 이제 실제 평균 키가 들어올 가능성이 얼만지를 결정을 한 상태에서 구간을 추정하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그 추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할 텐데 좀 넓은 데가 필요하니까 우리가 넓은 데로 옮겨봅시다. 짠! 하고 넓은 데로 왔습니다. 자, 지금 우리가 하려고 하는 것은요. 표본으로부터 모평균을 추정을 하는데 하나의 값으로 딱 추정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구간을 줘서 추정하는 게 조금 더 확률이 높아진다라고 얘기를 해서 모집단의 평균 M을 예를 들면 뭐 알파에서부터 베타 사이에 있을 것이다 라고 구간 추정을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구간으로 추정을 한다라는 거죠. 이게 이제 우리의 목적입니다. 근데 이렇게 하는 이유는 하나의 값을 딱 찍어서 얘기할 때보다는 음?
구간으로 얘기해주면 실제 모집단의 평균이 요 구간에 들어올 확률이 하나를 딱 찍어서 얘기했을 때보다는 더 높지 않겠느냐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구간 추정을 하는 거죠. 따라서 우리가 요 구간 안에 실제로 모집단의 평균이 들어올 확률을 신뢰도라고 얘기를 합니다. 신뢰도. 오케이? 음. 원래는 정확한 의미는 그건 아니에요. 선생님이 지금 말하는 의미가 정확하게 그거는 아닌데 이 신뢰도가 나타내는 의미가 고등학교 교육과정에서는 그냥 쉽게 그 정도로 이해하고 계시면 됩니다. 예, 정말 미안한 얘기지만 자세한 내용은 대학교에 가서 통계학 시간에 배우시게 될 거예요. 알겠죠? 오케이. 자, 그럼 봐. 이 신뢰도라는 것을 그냥 모집단의 실제 평균이 요 구간 안에 들어올 확률이라고 한다면, 어? 그 확률 값을 정해놓고 우리가 구간 추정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야. 예를 들면 신뢰도가 구십오 퍼센트다. 그죠? 요렇게 얘기한다라는 건 여 구간 안에, 이 우리가 추정하려고 하는 구간 안에 들어올 확률을 구십오 퍼센트가 되도록 이 구간의 양끝점 알파와 베타를 결정하겠다라는 뜻이 돼요. 즉 수학적 근거가 있다라는 얘기지. 확률이 구십오 퍼센트가 돼야 되니까. 오케이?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하느냐? 이런 식으로 합니다. 자, 예를 들면 모집단이, 음? 모집단이 지금 정규 분포 M의 시그마 제곱을 따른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이때 뽑아놓은 표본들의 표본 평균 X바는요, 어? 정규 분포 M의 루트 n분의 시그마 전체의 제곱을 따르겠죠. 맞죠? 근데 우리가 배운 바에 의하면 모집단이 정규 분포를 따르지 않더라도 n이 삼십 이상으로 충분히 크면 결국 예, 표본 평균은 이러한 정규 분포를 따른다라고 배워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선생님 뭐라고 그랬냐면, 그래서 앞으로는 그냥 무조건 X바가 이러한 정규 분포를 따른다라고 생각하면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고등학교 교육과정에서는. 그지? 자, 그러면 이거로부터 우리가 출발을 하는데, 자, 순서를 잘 보셔야 됩니다. 확률을 봅니다. 확률이 표준 정규 분포를 나타내는 확률 변수 G가 음? 마이너스 일 점 구육부터 일 점 구육 사이에 있을 확률이 영 점 구오입니다. 이 사실은요, 그냥 표준 정규 분포표에서 읽어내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와 요거 사이에 들어올 확률이 영 점 구오다. 요렇게 보는 거죠. 됐죠? 그럼 이건 뭐 의문의 여지가 없습니다. 자, 그런데 이 X바, 즉 표본에 관한 정보를 가지고 우리가 지금 M을 추정해야 되는 거니까 이 G라는 놈을 어떻게 표현할 수가 있냐면 표준화하는 거죠. X바에서 X바의 평균 M을 빼주고 X바의 표준 편차 루트 n분의 시그마로 나눠준 걸로 바꿔서 생각할 수가 있다라는 거야.
그래서 요 놈을 그대로 바꾸면 마이너스 일 점 구육보다는 x bar 빼기 m, 그 다음 나누기 루트 n분의 시그마가 크거나 같고 이놈보다는 일 점 구육이 작거나 같은 확률이 영 점 구오가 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됐죠? 그 다음 양변에 똑같이 루트 n분의 시그마를 곱해도 부등식은 유지가, 부등호는 유지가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일 점 구육 배 루트 n분의 시그마가 되고요. 그 다음 여기는 x 마이너스 m 이렇게 됩니다. 그죠? 그 다음에 여기는 일 점 구육 배 루트 n분의 시그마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될 확률이 영 점 구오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봐. 이 x하고 m하고 부호를 바꿔줘. 즉, 이 부등식의 양변에 전부 다 마이너스 일을 곱해주면 예, 똑같이 이렇게 됩니다. 루트 n분의 시그마가 되고요. 여기는 마이너스 일 곱해주면 m 마이너스 x바가 되고, 물론 사실은 부등호 방향이 바뀌겠지만 여기 지금 그냥 마이너스 놨으니까 정리하면 이렇게 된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맞죠? 예, 여기에서 x바를 넘겨주시면 결국 x바 빼기 일 점 구육 배의 루트 n분의 시그마가 m보다는 작거나 같고, m은 또 x바 플러스 일 점 구육 배의 루트 n분의 시그마보다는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될 확률이 영 점 구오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됐죠? 여기까지는 그냥 부등식을 주르륵 정리한 것밖에 없어요. 근데 그렇게 하고 났더니 놀랍게도, 그죠? 여기에 m의 범위가 딱 나오더라 이거야. m의 범위가. 봐요. m은 x바 빼기 일 점 구육보다 일 점 구육 배 루트 n분의 시그마보다는 크거나 같고, m은 x바 플러스 일 점 구육 배 루트 n분의 시그마보다는 작거나 같은 범위에 있을 확률이 영 점 구오가 된다라는 겁니다. 어? 그럼 이게 뭐야? 결국 우리가 목적했던 바가 뭐야? 이 m의 값의 범위를 추정하는데 이 범위 안에 실제 모평균의, 모집단의 평균 m이 들어올 확률이 영 점 구오가 되도록 지금 범위를 정하고 싶었던 거잖아. 정확하게 그렇게 되는 범위를 찾았더라 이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구간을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구십오 퍼센트 신뢰 구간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죠? 이게 구십오 퍼센트의 신뢰도를 갖고 실제 모평균 M이 이 구간 안에 포함된다라는 뜻으로 이해하시면 돼요. 예, 아까도 말했지만 정확하게는 그런 의미는 아니지만 그냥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따라서 구십오 퍼센트의 신뢰 구간을 구하여라 라고 문제가 나온다면, 그죠? 구십오 퍼센트 신뢰 구간은 그냥 뭐라고 얘기하면 되는 거야? 아, X bar 표본 평균에서 일 점 구육 배의 표본 평균의 표준 편차인 루트 n분의 시그마를 뺀 것부터, 그죠? 어디까지야? X bar 플러스 일 점 구육 배의 루트 n분의 시그마를 곱한 것까지다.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그리고 요때 요놈 있죠? 요 일 점 구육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 하면 바로 신뢰도 계수다 이렇게 부릅니다. 요 놈이 신뢰도 계수인 거야. 즉 신뢰도를 나타내는 계수인데 신뢰도가 지금 구십오 퍼센트니까 일 점 구육인 거고요. 신뢰도가 바뀌면 당연히 신뢰도 계수도 바뀝니다. 그런데 이 신뢰도 계수는 그냥 외우고 있는 게 아니라 표준 정규 분포표에서 그냥 읽어내시면 되니까 여러분들이 굳이 이걸 알고 있을 필요는 없어요. 다만 신뢰도 계수를 어떻게 결정하냐 하면 바로 여기다 보시다시피 표준 정규 분포의 그 확률 변수 G가 마이너스 일 점 구육부터 일 점 구육 사이에 있을 확률이 영 점 구오가 되면 그때 신뢰도 계수를 일 점 구육, 즉 구십오 퍼센트 신뢰 구간의 신뢰도 계수는 일 점 구육으로 결정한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 오케이? 그러면 예를 들어봐. 우리가 구십구 퍼센트 신뢰도 계수를 결정할 때는요. 구십구 퍼센트는 이렇게 결정을 합니다. 마이너스 이 점 오팔부터 음? G가 이 점 오팔 사이에 있을 확률이 영 점 구구예요. 그럼 이걸 보고 아, 구십구 퍼센트 신뢰도 계수는 어떻게 구하는구나. 구십구 퍼센트 신뢰도 계수는 바로 누구구나. 이 점 오팔이구나. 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아, 여기 마이너스를 뺀 놈입니다. 그래서 일 점 구육이 신뢰도 계수고요. 여기서는 이 점 오팔이 신뢰도 계수가 됩니다. 그래서 구십구 퍼센트 신뢰도 구간을 구하여라. 신뢰 구간을 구하여라. 그러면 X바에서 얘만 이 점 오팔로 바뀌어요. 이렇게 됩니다. 됐죠? 음. 그러면 여기가 뭐가 되는 거야? X바 플러스 이 점 오팔 배의 루트 n분의 시그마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얘가 구십구 퍼센트 신뢰 구간이 돼요. 됐죠? 그럼 이제 신뢰 구간을 어떻게 결정하는지, 즉 그 표본 평균을 가지고 모집단의 평균을 어떻게 추정하는지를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 됐죠? 자, 그럼 봐. 이 두 개의, 어? 두 개의 이 크기를 보세요. 이 범위의 크기, 구간의 크기를 보자, 이거야. 구간의 크기는요, 여기 x바와 루트 n분의 시그마는 똑같잖아. 다만 얘네 둘이 다른 거는요, 일 점 구육과 누구밖에 없어. 바로 이 점 오팔밖에 없습니다. 근데 일 점 구육과 이 점 오팔 중에 이 점 오팔이 더 크죠? 그럼 그 얘기는 뭐야? 아, 이 신뢰 구간의 폭이, 음? 이 범위의 크기가 이쪽이 더 큽니다.
그러면 이거 봐. 범위가 커지면 커질수록 그 안에 실제 모집단의 평균이 들어올 확률은 커지겠죠. 그러니까 구십오 퍼센트의 확률의 범위보다는 구십구 퍼센트 확률의 범위가 더 큽니다. 당연히 그렇겠죠. 자, 그러면 어떤 얘기를 할 수가 있냐면, 아, 그럼 선생님 아까요, 영에서 이백 센티미터 사이에, 어? 남학생들의 평균 키가 들어올 확률은요, 백 퍼센트 아닌가요? 백 퍼센트? 그러면 백 퍼센트 신뢰 구간을 영에서 이백이라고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 신뢰 구간이라는 게 전혀 의미 없는 거 아닙니까? 라고 말할 수가 있는데, 응? 그렇지 않습니다. 봐, 신뢰도가 커지면 커질수록 구간의 크기가 커지는 건 맞아요. 그런데 여기 보시면 구간의 크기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응? 바로 어디에 있어? 여기 있다 이거야. N에 있습니다. N. 이 n이 커지면 커질수록 n이 지금 분모에 들어있기 때문에 이 루트 n분의 시그마가 더 작아져요. 따라서 신뢰도 계수가 커지더라도 n이 커진다면은 구간의 크기를 더 작게 줄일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즉, 표본의 개수를 많이 보면 많이 볼수록 높은 신뢰도를 유지하면서 구간의 폭은 줄일 수 있다라는 결론을 얻을 수가 있는 거야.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은요, 어? 전수조사를 하는 거면 이 n값이 엄청나게 커지겠죠. 그럼 거의 이 값이 영에 가까워지기 때문에 그때는 m이 x바로 점추정이 돼버린다 이겁니다. 근데 그때 x바는 그냥 모집단의 평균과 똑같아지겠죠. 왜냐하면 전수조사를 했을 때 평균이니까. 그래서 여러분이 기억해야 될 건 딱 이겁니다. 신뢰도가 커지면 신뢰 구간의, 저 신뢰도 계수값의 절대값이 커지기 때문에 신뢰 구간이 넓어집니다. 그래서 별 의미가 없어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n, 즉 표본의 개수를 더 많이 봄으로써 구간의 폭을 줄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그 얘기는 결국 바꿔 얘기하면 표본을 많이 보면 많이 볼수록 신뢰도를 높게 유지하면서도 신뢰 구간의 폭, 즉 구간의 크기는 줄여서 우리가 볼 수 있다 라는 거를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다시 교재로 돌아왔고요. 그러면 신뢰도가 뭔지, 신뢰 구간이 뭔지를 다 아는 상태고 구십오 퍼센트 신뢰 구간이 이렇게 되고 구십구 퍼센트 신뢰 구간이 이렇게 된다는 거 다 알고 있습니다. 됐죠? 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그런데 여기서 여기에 이 부분을 꼭 읽어보셔야 됩니다. 자, 지금 우리가 뭐라고 있냐면요. 모집단의 평균을 몰라서 그 모집단의 평균을 추정하는 방법을 배우고 있는 겁니다. 그지? 그런데 거기에 이 시그마를 사용을 해요. 이 시그마가 뭐냐면 얘가 모집단의 표준 편차거든요. 그죠? 이게 모표준 편차입니다. 그럼 말이 안 되지 않나요? 왜? 모집단의 평균을 몰라서 추정하고 있는 판국에 모표준 편차를 우리가 어떻게 알고 있냐 이거야.
그지? 이게 말이 안 되는 상황입니다, 지금. 가만 생각을 해보면. 그죠? 그래서 봐. 실제로는 모집단의 표준편차 시그마의 값을 모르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당연하겠죠. 이때 표본의 크기 n이 약 삼십 이상이면 표본 표준 편차 S를 이용해도 위의 신뢰도는 성립한다는 것이 알려져 있다. 즉, 이 얘기는 다시 말하면 모 표준 편차 시그마를 모를 때에는 표, 표본 표준 편차 S를 이용해서, 그죠? 요 식을 그냥 시그마를 S로 대체하면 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왜 이러죠? 그죠? 요, 요겁니다. 요거. 됐습니까? 자, 그랬더니 이제 선, 저, 뭐야, 학생들 질문합니다. 어, 선생님, S 무시하라면서요. 나오는데요, 지금? 왜 근데 아까 무시하라고 그랬어요? 무시해도 됩니다. S를 실제 구해가지고 여기에다 대입하는 경우는 없고요. 문제에서 주어집니다. 뭐 열 개의 표본을 뽑아서 조사해봤더니 표본 평균이 십이고, 예, 표본 표준 편차가 삼이었다. 이렇게 주어집니다. 그죠? 실제로 S를 여러분이 계산을 해가지고 그 계산된 결과를 시그마에 대입해서 문제를 푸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어, 거의 없는 게 아니라 본 적이 없습니다, 선생님이. 알겠죠? 그래서 그냥 아, 이럴 때는 표본에서 구한 표준 편차, 즉 표본 표준 편차를 시그마 대신 사용하면 되겠구나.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알겠죠? 음. 그 다음에 요 얘기는 한번 읽어보고 넘어가는데 사실 이게 고등학교 교육과정에서 그렇게 필요한 얘기는 아닙니다. 아까 선생님 뭐라고 그랬냐면 이 신뢰 구간 안에 실제 모집단의 평균이 들어올 확률이 구십구 퍼센트냐 구십오 퍼센트냐 그것이 신뢰도를 나타낸다 라고 이해를 하고 있으면 된다라고 했죠. 그러면서 한마디 덧붙였었습니다. 사실 정확한 의미는 그게 아니지만 그랬는데 정확한 의미에 대해서 여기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우리가 한 번 표본을 뽑아서 그 표본의 평균과 그 표본의 표준 편차를 가지고 신뢰 구간을 만들었을 때 실제 모집단의 평균이 그 안에 들어올 확률이 신뢰도라는 게 아니라, 예, 표본을 여러 번 뽑아서 그 모집단의 평균의 신뢰 구간을 여러 개를 구해보는 겁니다. 그러면 그 여러 번 구해본 것 중에 약 구십오 퍼센트 정도가 실제 모집단을 포함하고 있을 것이다 라는 게 정확한 신뢰도 구십오 퍼센트의 의미야. 그러니까 한 번 딱 했을 때 모집단의 평균이 그 안에 들어오는 게 아니라, 네, 표본을 여러 번 뽑아서 여러 개의 신뢰 구간을 만들어 봤을 때 그 여러 개의 신뢰 구간 중 구십오 퍼센트에 해당되는 신뢰 구간이 실제 모집단의 평균 M을 포함하고 있을 것이다 라는 게 신뢰도의 정확한 의미란 뜻이에요. 근데 그 둘이 무슨 차이냐? 네, 그런 거는 고등학교 <laughs> 교육과정에서 다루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냥 그 정도 된다라고만 알고 계시면 되고요. 이것저것 다 귀찮으면 그냥 그래, 그냥 신뢰 구간 안에 실제 모집단의 평균이 들어올 확률이 신뢰도구나 라는 정도로 그냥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음.
끝내려고 그랬는데 <laughs> 이 practice 문제가 있네요. 요것만 풀어보고 끝내봅시다. 표준 편차가 십인 정규 분포를 따르는 어느 모집단에서, 그러니까 이거 봐. 이 경우에는 그냥 모집단의 표준 편차가 십이라고 준 겁니다. 어쩔 수 없죠. 그죠? 예. 크기가 백인 표본을 이미 추출하였더니 이 표본에 대한 평균이 팔십이었다. 그쵸? 그러면 X바는 팔십이란 얘기입니다. 그죠? 시그마는 얼마란 얘기고요. 십이고요. N은 얼마란 얘기야? 백이는 거죠. 그랬을 때 구십오 퍼센트 신뢰 구간, 구십구 퍼센트 신뢰 구간을 구하여라. 근데 여기 딱 주어지잖아. 예, 이 G의 절대값이 일 점 구육보다 작다는 얘기는 결국 G가 마이너스 일 점 구육부터 일 점 구육 사이에 있다는 걸 얘기하고요. 요렇게 될 확률이 구십, 영 점 구오, 구십오 퍼센트니까 결국 신뢰도 계수는 얼마를 써라? 일 점 구육을 써라. 그 얘기가 됩니다. 따라서 구십오 퍼센트 신뢰 구간은 X바에서 일 점 구육 배의 루트 n분의, 그죠? 시그마 요걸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m이 팔십에서 더하기 일 점 구육 배의 루트 백분의 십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됐지? 그럼 구십구 퍼센트 신뢰 구간은 이 일 점 구육을요. 요거 보시면 구십구 퍼센트의 신뢰도 계수는 이 점 오팔 사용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똑같고 요 부분만 이 점 오팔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됐습니까? 오케이, 여기까지입니다.